미국 이민 종류 중에 EB-3 비숙련직 취업이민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자산이나 영어 능력, 경력과 같은 까다로운 조건이 없는 이민 종류이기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습니다. 그러나 예상치 못한 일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최근 사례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수속기간. 최근 주한 미대사관에서 비숙련직 취업이민 신청자들의 최종 인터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분들은 대부분 2016년에 신청하신 분들인데요. 2016년 이전 수속기간 2, 3년 정도로 진행되던 비숙련직 취업이민은 갑작스러운 변수들로 지금까지 약 8, 9년으로 수속기간으로 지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민정책은 항상 바뀔 수 있습니다. 특히 수속기간에 대해서는 이민성 사정에 따라 변동이 가능해 예상치 못한 변수까지 고려해서 이민 계획을 세우셔야 합니다. 둘째, 고용주. 비숙련직 취업이민은 고용주로부터 먼저 채용이 확정된 후 노동청을 통해 받은 승인서를 가지고 이민 수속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 인터뷰 시 고용주로부터 여전히 고용할 의사가 있다는 고용확인서를 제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비숙련직 취업이민은 수속기간이 오래 걸림으로 인해서 고용주의 변심이나 회사 운영에 어려움 등이 생길 경우 이민 수속 자체가 거절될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 확실하고 안정적인 회사에 취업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셋째, 취업 직종. 비숙련직 취업이민은 말 그대로 숙련된 기술이 필요 없는 육가공회사, 물류회사, 청소대행업, 간병인 등 3D 업종을 의미합니다. 취업이 확정된 후 이민비자 신청이 들어가면 회사와 업종, 일하게 되는 지역을 변경할 수 없으며 일하기로 결정된 신청자 또한 배우자로 변경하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영주권 취득 후 반드시 일할 수 있는 분이 감당할 수 있는 직종과 지역으로 신중히 선택하셔서 이민비자 수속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취업된 곳에서 성실히 일하셔야 합니다. 비숙련직 취업이민은 고용주 입장에서는 많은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채용한 노동력이기에 관리를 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성실히 근로계약을 준수하지 않았을 경우 고용주가 이민국에 신고할 수 있는 권리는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과 댓글을 달아주세요.